유튜브 알고리즘의 영광을 애타게 기다리는 산한민입니다. 필승! 태국에서 태국 문화와 태국 여행지, 먹거리 등 다양하게 소개하고 동시에 은퇴자로서 하루하루를 즐겁게 살고 있는 산한민입니다. 지금 치앙마이 제가 온 지가 석 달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당초 계획은 한 석 달 정도 살다가 다른 도시로 넘어갈 생각이었는데, 어라, 이게 살다 보니까 이 치앙마이가요, 방콕처럼 바쁘지 않고 소도시 특유의 평화롭고 조용한 분위기, 천천히 산책하고 일상 속에서 여유를 즐기기엔 딱딱딱 그런 도시입니다. 그래서 많은 고민 끝에 아차리 치앙마이 붙박이를 하자. 제가 태국 전국을 다 돌았잖아요. 가고 싶은 곳이 별로 없어. 그래서 치앙마이 언제 떠날지는 모르지만 지겹도록 한번 살아보자. 그래서 지금 임시 숙소인 이곳에서 하기야 임시 숙소는 아니지. 제가 무려 석 달을 여기서 살았으니까요. 아시죠? 옆에 클럽이 두 군데가 있어가지고 밤에 한 2시간 진짜 시끄럽더라고요. 처음에는 내가 깜짝 놀랐다 아닙니까? 그래서 아파트 주인한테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 앞에 방으로 이사를 왔는데 소음은 한 30%는 없어졌어요. 그래도 70%의 소음 때문에 여전히 밤마다 음악 소리 때문에 가슴이 쿵닥쿵닥. 제일 먼저 제가 장기 거주하기 위해서는 멋진 숙소를 하나 찾아야 안 되겠습니까? 한 달 전부터 숙소를 진짜 열심히 찾아다녔어요. 근데 이 비수기인데도 방이요, 마땅한 게 없어. 깜짝 놀랐다니까. 아니, 이렇게 방이 없어? 내가 찾는 방이? 물론 저는 지금 여기 현지인들이 사는 산티탐 여기가 좋아서 여기 살려고 여기만 알아봐서 그런가 방이 없더라고요. 마음에 드는 방이. 거의 이 산티탐 이 동네를요, 주차장 좀 있고 외관 좀 깔끔한 콘도는 제가 다 돌아봤어요. 근데 거의 만실입니다. 혹 가다가 한 군데씩 빈집은 있는데 저 취향은 아니더라고. 방이 작든가 좀 비싸든가. 그래서 진짜 한 달을 찾아 헤맨 끝에 마땅한 숙소를 하나 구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집은 부엌이 없잖아요. 부엌이. 집에서 요리해 먹는 게 정말 좋거든요. 매일매일 외식하는 것도 솔직히 말하면요, 사람 할 짓 아닙니다. 특히 외국에서.
그래서 지금 짐을 사고 내일이 이삿날입니다. 내일이 이삿날인데 지금 짐을 미리 좀 사놓으려고 전에 보니까 괜찮은 숙소를 좀 리뷰를 해달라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이사가는 걸 한번 리뷰도 하고, 정말 맛있는 요리를, 제가 요리를 잘하거든요. 정말 맛있는 김치찌개 한번 끓여가지고 한번 먹고 싶었어. 이 제 손 따라가는 한식당은 치앙마이에 없는 것 같아요. 내 손으로 만든 김치찌개가 제일 맛있어요. 막 돼지고기 팍팍팍팍 넣고 막. 아, 또 짐 살라니까 엄두가 안 나네. 짐을 싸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보다시피 짐은 다 샀고 이사갈 일만 남았는데, 이사갈 곳이 여기서 굉장히 가까워요. 산티탐, 님만해민, 올드타운 그 삼거리가 있거든요. 그 삼거리 딱 중간에 있습니다. 위치는 뭐 환상적으로 제가 선택한 것 같아요. 지금 옮겨야 되는데. <laughs> 짐을 한번 옮겨 보자고요. 일단 이 두 개 내려가면서 카트를 가지고 와야 되겠습니다. 짐 많아서 카트가 없으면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됐어. Deposit 계산 깔끔합니다. 제 할 건 제하고 동전까지 다 돌려주시네. 일단 또 그냥 가면 섭섭하잖아요. 딱 지금 이 몇 시냐, 11시가 다 됐거든요. 이사하기 전에 배 좀 채우고 그렇게 갑시다. 지금 또 땡기는 음식은 이 산티탐에서 우동으로 최고로 맛있는 집, 거의 천안 우동 있잖아요. 싱크율 90% 아주 맛있더라고요. 일단 그 맛집 한 군데 소개하고 저도 배 좀 채우고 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 고기라 비는 추적추적하고 여기 문제의 두 집. 와, 소음에 가까운 라이브 밴드 두 번 다시 보지 말자. 조양 아저씨는 비 맞고 그냥 다니고, 사방이 뻥 뚫린 식당 건물. 에어컨이 없다는 거죠. 에어컨이 없다는 건 가격이 아주 착하다는 것. 혹시나 시원한 국물이 땡긴다, 그런 분들은 구글 지도에 이걸 치시고 찾아오시면 척척입니다. 들어봅시다. 분위기 얘가 여기가 제 자리, 항상 앉는 자리. 손님이 없네 오늘. 메뉴판 온다. 메뉴판 온다. 그리 작지 않은 크기에 뭔가 어수선한 느낌. 몇 번 와서 먹었는데 아직 별탈 없어 믿고 오는 집입니다. 천장이 차림표 안전하게 도착. 음식 가짓수 이게 맞나? 뭐 메뉴판이 거의 100 수준이고 이걸 언제 다 검토해. 그래서 추천 메뉴 보면 뭐 돈가스 정식이니 많거든요. 장어 정식도 있고. 저는 무조건 여기서는 139바트짜리 초밥. 야는 얼마 전에 먹었기 때문에 다른 걸로. 그래서 오늘의 희생양은 이놈과, 야 여기서 네가 왜 나와? 라면 짜요. 그것도 많이 패스. 이거죠. 국물이 일품인 우동 주문 들어가겠습니다. 아우 안니, 아우 안니, 능캅, 돈가스.
อันนี้นะ
그렇노. 돈가스. 돈가스. 왜 있지? 아, 이거구나. 이게 돈가스인가? 이거 아니, 뭔가?
ไม่เหมือน
마이몬. 토리 가토스.
Chicken.
치킨. 아니는?
Pork.
아, 아우 아니 캅. 남빠오는 캅. 여기 불판이 있는 거 보니까 옛날에 무슨 고깃집 했나? 왕새우가 두 마리나 들어간 우동, 그리고 돼지고기 듬뿍 돈가스. 보기만 봐도 맛있겠다. 일단 새우는 뜨거우니까 좀 식히고요. 아씨, 이게 아닌데 왜 분리가 돼? 아무튼 완벽하게 조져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국물부터 한번 어떤지. 진짜요, 이게 천안역에 파는 우동 맛이랑 거의 진짜 비슷해요. 얼큰하게 완전 해장됩니다, 이거는.
아, 이 맛으로 우동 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돈가스. 야, 소스에다 칙. 소스 보이죠? 소스에다가 칙. 이름 꼴? 야채 같이. 면발 봐요. 탱글탱글. 진짜 탱글탱글하다. 와, 한국 우동이랑 똑같아 이거요, 면발이. 와, 한번 와서 여러분들 꼭 드세요. 우동은 왕추천. 새우도 식었으니까 자, 콕. 너무 크네. 저 알바. 저 살바. 잘 먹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먹겠습니다. 이런 맛있는 음식 먹을 때는 진짜 행복해. 아. 와. 깨끗하게 다 비웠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과연 얼마 나왔을까? 10,000원만 안 넘으면 이 정도가 좀 훌륭한 식사입니다. 원래 일식도 좀 비싸거든. 한식, 일식, 중식은 좀 비싸거든요. 제가 한식 보통 먹는 가격이 한국 돈 한 10,000원 정도 되니까 이것도 아마 한 돈 10,000원 정도 나올 거예요. 물은 남았으니까 이거는 챙겨가고. 아껴야 산다. 배 터지게 먹고 물까지 시키는데 169밧. 가성비 쩔어 이 집은. 일식인데.
이제 할 일은 ATM기 가서 보증금이 조금 모자라거든요. 보증금하고 한 달 달세를 내야 되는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현금이 조금 모자라. ATM 가서 돈을 좀 찾은 후 바로 이사를 마치겠습니다. 롤롤롤롤 기분이 좋아요. 맛있는 거 먹으면 기분이 아주 좋아요. 아, 이쁜 대학생들이, 귀여운 대학생들이 밥을 먹고 있네. 야, 이 뭐 좀 희한하게 만들어놨네, 식당을. <laughs> 그늘막으로 싹 덮어놨구나. 아, 야, 이래도 장사하는구나. 저는 이 전기줄 볼 때마다, 야, 진짜 아슬아슬하다. 전봇대가 저거 보세요. 무거워가지고 각도가 훅 내려앉았다. <laughs> 신기하네. 아니, 이런 걸 조금 보수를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나나. 우와, 요거는 막 전기선에 인터넷선에. 바로 여기입니다. 치앙마이 레지던스. 바로 옆에는 엄청난 큰 전자상가가 있고, 앞에는 빨래방, 그리고 노정커피, 옆으로 좀 쭉 가면 KFC가 있는데, 한 가지 섭섭한 게 세븐이 없어. 세븐이 없다는 거는 약간 고생을 한다. 어쩔 수 없죠. 저는 뭐 차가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면 되는데 차 없는 사람들은 약간 애로사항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올라가서 체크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높지 않은 계단을 올라가면 사와디캅. 와, 아파트먼트와는 상대가 안 되는 넙직한 로비. 의자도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엘리베이터는 2대. 카트가 작아가지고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되겠습니다. 카트가 너무 작아. 아, 씨. 어이구, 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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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겨워, 이제. 내 집은 언제 마련할까? 아, 씨. 카트가 너무 작아. 아, 씨. 일단 이렇게 한번 해야겠습니다. 아이고. 가시죠. 방으로 또. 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6층, 7층 있네. 총 7층인 6층. 이제 집 같은 집에서 살게 돼. 기분이 몹시 흥분 상태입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자, 빰빰 거실입니다. 거실. 우와, 크죠? 거실. 커튼을 열면 깜짝이야. 씨. 텔레비도 자동으로 켜지네. 아, 근데 씨, 태국 TV다. 씨. 이렇습니다. 문은 이걸 왜 이렇게 치워놨지? 뭐 때문에? 아, 이거 떨어진다고 자살하지 말라고 이렇게 해놨구나. 이게 너무 낮거든요, 이게. 이게 너무 낮아. 그래서 사람들이 잘못하면 술 먹고 떨어지니까 이렇게 해놨네. 아우, 너무 낮아, 이거. 너무 낮아. 이쪽 view는 한번 봅시다. 우와, 통유리구나. 주위에는 뭐 클럽이나 펍 같은 거 없습니다. 조용한 게 최고다. 여기가 주방. 아, 탁자 봐라. 와, 엄청나게 크네. 좀 많이 오래돼 비네. 오래돼가지고 벗겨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전자레인지, 냉장고, 물 데피는 것까지. 이런 게 진짜 살다 보면 필요해요. 자, 요리를 해먹을 수 있게 전자레인지인데, 나 이런 것도 처음 보는데. 야, 약간 오래돼 보이죠? 때가 적디적디 붙었는데. 뭐 이런 거 뭐 상관 있겠습니까? 이런 거는 뭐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유물이다, 유물. 언제적 건지 몰라서 이거는 나중에 한 옆으로 다 치우겠습니다. 여기는 근데, 아, 보시다시피 여기 싱크대가 없잖아요. 문 바로 옆에 이렇게 쫙 만들어 놨구나. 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리고 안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하, 참. 방과 거실이 분리된 형. 아, 몇 년 만인지 모르겠네. 이런 집. 방이 제법 커요, 이거. 보다시피. <laughs> 이건 뭐, 벽을 뭐, 테레비로 막아놨네요. <laughs> 에어컨은 꼭 있어야 되고. 여기는 거실과 연결된 베란다. 와, 침대 널쩍하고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저거 좋은데. 불 어딨노? 들어오자마자 <laughs> 겁나 오래됐네. 이 껍데기 다 까진다. 유리와 화장대, 옷걸이. 아, 이런 거는 뭐야, 이런 걸. 아씨, 갖다 버려야지. 이런 걸 왜 갖다 놔, 이런 걸. 금고까지. 저는 금고에 열 돈이 없어서 뭐 저거는 사용할 일이 없겠네요. 화장실입니다. 불 탁 켜고. 오, 예, 욕조가 있다, 욕조. 아, 이 욕조. 아, 마음에 듭니다, 욕조. 뜨끈뜨끈한 물에 몸 지지고. 1일 1 욕조를 사용하겠습니다. 짐이 많지요. 아, 아주 차에 조금 더 남았는데 그건 다음에 꺼내기로 하고. 아, 일단 앉아봅시다. 아유, 어우, 푹신푹신 좋네. 아, 전에 있던 콘도는 일주일에 한 번 청소, 그리고 침대보, 이불까지 해가지고 한 달에 9,500밧. 원래 방값은 8,000밧인데 청소와 침대보가 한 달에 1,500밧. 근데 여기도 같은 시스템이에요. 여기는 한 달에 10,000밧. 저보다 500밧 비싸요. 500밧. 청소 일주일에 한 번, 이불보 베개 다 있고 500밧의 행복 아닙니까? 이런 좋은 집에서 살 수가 있다. 아, 너무 행복한데. 오, 좋은데. 야, 씨. 소파, 이런 소파 만나기 힘든데. 아, 좋아요, 좋아. 뭐 크게 뭐 이상한 것도 없는데, 아, 더운 나라라 역시 좀 낮에 좀 움직이면 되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까지 재밌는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필수!